어, 뭐야, 오빠! 이거 발판 이상해.
왜, 왜, 왜? 여기다! 여기다!
<laughs> 가가, 나가!
아! 백현!
아름요!
아름아!
어?
이 점프맵이 저 하늘 우주까지 연결돼 있대.
뭐? 우주? 그냥 여기에서 보기에는 그렇게 안 높아 보이는데?
어! 좋았어. 그럼 한번 올라가 볼까?
오케이, 좋았어.
우리 점프맵 하면 뛰는 게 있어, 아름아.
오, 와!
와, 뛰어 올라가자.
오! 와다다다다다.
뛰어 올라가자.
어, 점프맵이면은 우리 집 뭐 우주 뭐 그냥 가지.
그래. 그러게. 어, 자, 비켜주세요.
오, 이거 길막할 수 있네.
오, 오. 자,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 오.
그래, 그래, 나 네.
와.
아름이가 먼저 간다.
오, 기차여서 기차.
하하. 오, 오, 설마 이거 세이브인가?
어, 세이브?
어!
어, 세이브가 있으면 완전 이득. 너 떨어져 봐, 아름아.
안 돼! <laughs> 아니야, 세이브 아닐 것 같아, 오빠.
세이브일 수도 있어.
어, 어, 어!
어, 밀지 마세요! 아, 밀지 마!
자, 잘 밀었어요!
어, 진짜 이거 점프가 이게 싱크트락이 안 돼가지고 어, 조금 힘들다.
어, 어. 어, 약간 좀 헷갈려, 오빠.
어, 이쪽이야, 이쪽.
어, 어, 뭐야, 그냥 뛰어, 뛰어!
어, 뛰어, 뛰어, 뛰어!
라라라라라. 아, 역시. 점프보다는 이렇게 뛰는 게 더 재밌어.
그럼, 어, 밀지 마세요!
어, 어, 나 안 밀었는데?
어, 자, 하늘에 기찻길이 또 있어.
어, 그니까.
오, 달려, 달려!
아, 내가 점프맵을 만들어 본 사람으로서 이거 좀 참고해야겠어.
어.
<laughs>
오, 좋은데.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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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빠!
오, 어?
이거 발판 이상해.
왜, 왜, 왜? 여기다! 여기다!
<laughs>
아! 이거 뭐야, 낚시가 있어?
뭐야!
안 돼!
야! 오빠 덕분에 내가 살았다! 예!
아름아, <laughs> 너 왜 떨어졌어?
뭐?
왜 떨어졌어? 너 그냥 네가 점프 못해서 떨어졌지?
아니야, 이거 뭔가 이상했어. 갑자기 버그 걸렸어.
아, 잠깐만. 아까 세이브가 있었어.
아, 그래.
어, 세이브.
캐릭터 재설정.
안 돼!
야!
<laughs> 세이브가 없네, 이거.
<laughs> 완전 처음 태초부터 다시 시작이자.
아, 그러네. 알아, 빨리 가자.
어, 그래, 좋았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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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laughs> 감히 백의 나를! 예!
<laughs> 우주까지 꼭 간다. 나...
마! 너가 가야지.
오빠 점프맵 잘하잖아.
자, 빨리 간다. 나 이제 그냥 달리기 그냥 못 참아.
오케이, 오케이.
어? 한국인 트 그거 달리는 거 겁나 좋아함. 어, 좀 무서운데 이제.
오케이, 좋았어.
야차, 야차. 오, 너 어디서 죽었어?
오! 나 여기서.
뭐, 뭐, 왜 죽었어?
어, 여기 못 탔어.
자, 가 먼저.
나 먼저 가라고?
어.
오빠, 나 여기서 살기로 했어.
<laughs> 어, 쓰레기통이 되기로 한 거야?
아, 아, 어.
어, 빨리 가.
뭐야, 여기서 저기 어떻게 가? 이거 쓰레기 밟을 수 있는 건가?
갈 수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못 가.
야! 오케이, 좋았어!
야, 의자 밟아, 의자.
그차! 오케이, 좋았어. 나무까지 왔다.
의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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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으, 떨린다.
후후후후후후. 야, 수많은 점프맵을 한 백앤아.
이야! 어?
여기서 어, 점프! 야, 이거 하지 마!
Open, open door.
아, 저기서 빠질 수. 아!
아!
아, 아름이 안녕.
오빠!
<laughs>
아, 뭐야 이거?
호기심은 죽을 뿐.
뭐야, 오빠 안 죽었어?
나는 옆에 세워서 살았어.
아, 뭐야?
<laughs> 멍청아.
아니, 이럴 수가.
나 먼저 간다. 안녕. 이야차 후차차. 오. 와, 뭐야, 위에 계속 있어.
오빠 좀 있으면 떨어질 거야, 오빠도.
응, 안 떨어져.
난 방금 미래를 봤어.
나 여기 빠레. 어, 자!
난 방금 미래를 봤어.
아!
<laughs> 오빠 떨어졌어?
아니, 저거, 저거 좀 너무한데요?
왜, 뭔데?
저거 다 그거야, 복불복.
복불복이라고?
어.
아, 이거 심했네. 이거 제작자 이거 사탄이네.
아니, 제작자님, 이거 원작 게임이랑 아주 다르네.
어, 오빠 여기 있다. 오빠!
어? 얼마?
응, 그래도 여기까지 금방 올라오네.
금방 올라오면 뭐해? 떨어지는 것도 금방 떨어져.
으아!
으아차.
오케이, 좋아서 뛴다. 과연 오빠는 우주까지 갈 수 있을 것인가?
아우, 너가 이거 문 열어놔가지고 그거 됐잖아. 오, 다, 닫아야겠다.
문 다시 닫아.
오.
오케이, 좋았어. 아름이는 편하게 가겠군.
자, 여기서 다시, 다시 왔습니다.
어.
아, 근데 이거, 하, 어렵네. 세 줄이야. 그리고
오, 대박. 오빠, 어쩌, 에, 아름이랑 같이 가. 에차.
자, 세 줄이었어. 이거 안, 아니야. 이거 아니야.
오케이, 좋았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어, 두드러기 가능.
응. 아, 그러면, 아, 그러면 괜찮지.
가운데!
오케이, 그 다음 왼쪽.
왼쪽.
어.
오케이, 왼쪽.
오케이, 왼쪽. 이거 또 왼쪽일 것 같은데? 어, 왼쪽.
어, 왼쪽. 야, 달려!
왼쪽. 끝까지 의심을 놓지 마.
어, 다 두, 뛰어, 뛰어, 뛰어!
오케이, 좋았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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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라!
어, 뭐지 여기? 어떻게 가지?
어, 뭐야. 여기서 저쪽으로 가는 건데? 야, 자, 이렇게 나!
와, 오빠 잘한다. 안 돼.
야, 너무 뒤에 붙지 마! 떨어져! 오, 뭐야, 이거.
아! 아, 뭐야?
조심해!
저 갑자기 워터파크가 있네?
어, 워터파크야, 워터파크. 아름아, 나 무서워.
워터파크. 나도 무서워.
아!
이거 안 가지기만 해봐.
으아! 이제 우리가 올라온 곳이 아득히 멀어 보여.
그러니까 이제 땅바닥이 안 보여, 오빠.
우차, 우차, 우차.
오빠, 나 너무 떨려.
아름아, 나 떨린다. 어떡하냐?
어와!
가자.
오빠 여기서 끝나면은 끝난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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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와, 활이다, 활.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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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우리 그래도 잘하고 있어.
오케이, 야, 야!
자동차. 아! 어?
뭐 붙지마, 붙지마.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이게 저기까지 된다고?
어? 아, 이거 움직이나 봐, 발판이.
아, 움직이는구나.
아, 아, 진짜.
아, 다행이다. 뛸 뻔했네. 저 위에 봐, 아름아. 끝도 없어.
그렇네? 저 뭐야, 우와. 괜찮아, 오빠 갈 거니까.
할 수 있어.
지금 점프해? 지금?
아니야, 좀 더 기다려.
기다려.
지금!
안 돼! 뭐야, 오빠!
저요.
아, 오빠가 점프하니까 딱 뒤로 갔어.
오.
나 먼저 간다. 야!
야! 아이고, 이거 점프 그 찝히면 이거 큰일 났네. 이야, 진짜, 진짜. 에, 에, 오랜만에 이렇게 땀을 쥐는구만.
<laughs> 그러니까.
야!
우와, 오빠 여기까지 왔어.
야!
어, 여기 그래도 나름 평평해가지고 마음이 아주 편안하구만.
아, 좋아. 아, 편안하면 안 돼. 이거 쑥 빠질 수도 있어요.
아, 그렇군.
이차, 이차, 이차.
어, 배다, 배.
아! 아!
뭐야! 뭐야! 아니, 저게, 아니, 저거 배. 와, 이거 진짜 어이없네?
아, 이거 열받는 게임이네.
뭐야, 이거. 없어? 뭐, 살 거 없어?
아, 진짜 열받는 게임이야, 이거. 거의 다 왔다.
다시 원상 복구를 만들기 위해!
그래.
여기가 은근 극한의 점프야, 오빠.
야! 야! 아름이, 아름이 퇴장.
안 돼! 안 돼! 오빠.
야! 오케이, 원상 복구.
완료?
어, 완료.
우와.
여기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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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버르장머리 없는 저 배, 어?
어, 어.
저것 때문에 그냥 쑥 빠졌어.
맞아.
에, 이제 저거 안 밟고 그냥 바로 그냥 가.
이. 오, 바로 갈 수 있어?
어, 바로 갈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빠 화이팅! 내가 여기 위에서 도와줄게.
오케이. 내가 또 걸릴 것 같아?
이.
예! 여기서 바로 점프해서 저쪽으로 간다.
어, 어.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야,
네! Yes! 음, 음, 간다!
우와!
좋았어.
오빠 진짜 거의 다 깼어, 이제.
어, 어, 어디까지? 잠깐만. 이 배도 두, 두드려 보고. 응, 밟, 밟을 수 있어. 점프!
오!
오케이. 어, 생선들이 하늘에 있네.
화이팅! 화이팅! 원래 생선은 하늘에 있는 거야.
그런 거야?
응.
어, 좋았어. 생선 이렇게 밟고 생선 두드려봐. 다 두드려봐.
아이고, 버스 진짜 느리네.
이, 이 제작자 믿을 수 없어 이제.
맞아.
이거 그물 되는 거겠지? 야!
오빠 믿지 마!
어, 됐다. 어, 뭐야 이거?
오빠가 잡혔다.
꽃동의 힘이야? 꼴동의 꼴동의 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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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깐만. 어, 이거 뭐야? 침대 뭐지?
침대?
오, 침대.
침대 타봐, 오빠!
침대 한번 밟아볼까?
어, 밟아봐, 밟아봐.
침대 동요 와! 와!
어때?
아름아, 오빠 여기까지 올라왔어.
순간이동했어?
어, 위로 올라와줬어.
대박.
와, 대박. 근데 여기 위에 올라오니까 더 위에 계속 있어. 뭐야 이거?
그래, 우리 우주 가야지. 오빠, 나 그 버스 탔어.
이제 버스 탔어?
응.
아, 진짜. 빨리 와.
여기 버스 배차가 늦어. 자, 아름이 금방 간다.
어.
자, 아, 생선, 보리굴비, 그물망, 꼴등의 힘.
어, 아유, 저기 오는구만. 과연 저기서 안 떨어질까?
당연하지.
아유, 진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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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진짜.
오빠! 오빠! 오빠 내가 벽 타고 갈게.
진짜 저렇게 못하는 애 처음 봤네, 진짜.
<laughs> 오빠 날 버리지 마. 여기 어디야? 응? 어떡하지? 오빠 우리 둘이 힘을 합치면 위로 올라갈 수 있어.
아, 아름이는 편집해주세요, 이제.
오빠 아니야 오빠.
어디로 올라가는 거야, 뭐야?
응.
여긴, 여기 아닌데?
아름이도 갈 수 있어.
어디지? 어디로 올라가야 되는 거야?
뭐 올라가는 곳을 못 찾았어?
오, 올라가는 곳이 없는데?
잘 찾아봐 오빠.
뭐야, 이게 끝이 아닐까? 다 깬 거 아닐까?
<laughs> 아니야 그럴 리가. 저렇게 많은데?
야, 너 빨리 거기서 하지 말고 올라와!
<laughs> 알겠어.
뭐야, 이거 어디야, 이거? 이거 뭐, 어디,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이거? 어? 간다! 찾았어!
어, 찾았어?
어!
오빠 화이팅!
여기에서, 이야! 어, 여기 아니네? 아닌가? 어?
아니었다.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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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힘을 모아서 풀 점프하면 갈 수 있습니다! 어휴, 좋았다.
오, 오,
간다! 드디어 올라갈 수 있어.
오. 아름이도 열심히 가고 있다.
좋았어.
오빠가 있는 곳이 빛나.
아, 여기. 어. 자, 조개 떡 껍질, 이제.
조개가 나왔어?
어.
그렇다는 건
오, 이제 꽃게, 랍스타랑,
그거 엄청 많이 올라왔는데?
어, 상어랑 지금 잠수함 탔고요.
상어는 맛있어. 야! 오케이, 좋았어.
좋아. 나 지금 좀 올라왔다.
오케이. 나도 올라, 올라갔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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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후!
후!
여기까지 올라왔어. 아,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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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는 거야, 이제? 아, 저기. 좋았어.
길 찾았어?
어, 찾았어, 찾았어.
오.
오, 나 저 핑크 색깔, 저 뭐, 뭐, 있는 곳으로 왔다.
와, 진짜?
어.
와, 엄청 많이 올라갔다. 저기?
어, 엄청 많이 올라왔지?
어, 오빠 짱이다.
좋았어. 나는 점프의 신이야!
신.
오, 여기 그리고, 어, 어느 정도 이게 큰 배가 세이브 역할을 해줘가지고 이제 여기서부터 떨어져도 그렇게 많이 안 떨어져.
응. 오, 그래?
어, 태초까지 안 떨어진다.
아, 그래.
간다, 백현아! 이야!
<laughs> 그래, 오빠 뛰어가.
허쳐, 허쳐. 뛰어, 뛰어! 이제 무서운 거 없어.
어.
오, 여기서 떨어지면은 태초다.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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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좋았어.
오빠 무서운 거는 늘 있어. 이차. 오케이, 좋았어.
오, 갑자기 도, 도로가 나왔고 차가 나왔고 이제 비행기가 나왔어요.
응. 응. 어? 이제 끝났는데?
이야, 차.
이제 우주선 나오고 끝나면 되는데?
오, 잠깐만. 또 지금 그 침대가 있다.
오! 봐.
침대, 야야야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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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laughs> 오빠 떨어질 뻔했어?
침대 점프.
오.
어?
하, 난 여기서 버스 기다리면서.
뭐야, 침대 낚시였어.
낚시였어?
어.
어, 어떻게 그런?
네, 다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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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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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빠 보는 사람도 땀을 흘린다.
어, 지금 땀 흘리고 있어. 다시, 다시 위로 올라간다. 날개 타고.
오, 어, 이거 버스 기다리는 게 오래 걸리네.
넌 오고 있지? 그래. 아름아, 이제 여기 태초가 안 보여.
와, 나도 오빠 이제 안 보여.
아, 이제 낚시만 하지 마, 제발. 제작자님, 낚시로 떨어뜨리지만 마. 아, 낚시만 하지 마.
있었다. <laughs>
오, 나 지금 이제 지금 도착했습니다.
오, 도착했어?
어, 지금 이거 어, 비행기 내렸어.
오빠 이제 우주선 타러 가나 봐.
우주선?
응.
아, 점프. 이쪽 위로 올라가서 어, 어 여기 어디야, 여기.
우와, 너무 넓어요.
자, 이제 이거 어, 이미그레이션 그거 하고 야!
우와. 오. 와!
간다. 여기 어떤 나라인가요? 저 왔습니다.
한국.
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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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어?
뭐야 이거? 어?
어? 끝난 거야?
어? 피니시? 어? 여기 아, 여기 더 남았는데요? 에이, 나를 속이지 마라!
예. 예. 어, 분명 저기로 갔으면 죽었을 거야.
어, 그래. 저기서 죽어, 저기서 갔으면 죽었어.
맞아, 맞아, 맞아.
더 있는데 어딨어? 어, 여기 일본인가 봐.
아, 일본이야?
어, 스시 스시.
아, 그러면 좀 있으면은 한국 나오겠네.
어, 한국이 나온다고?
응.
한국은 안 나올 가능성이 높아.
왜?
몰라, 그럴 느낌이 나.
아.
자, 간다! 일본이었어!
오!
이야!
아, 그래서 핑크색이 있었구나.
그래, 아름아, 너 어디 있니?
나 지금 버스 타고 가고 있어.
응, 지금, 지금. 이야! 잠깐만, 제발.
따라다다다당.
이거 한 번 점프해야 되나? 이거 물 나오면 죽나?
따나. 안 돼! 내 앞에 친구가 죽었어.
야! 점프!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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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계속.
응.
자! 이야! 야, 문을 지나서. 야!
우와.
야! 점프! 오케이.
오빠 쭉쭉쭉 올라간다.
그래, 이제부터는 내가 죽을 이유가 없어. 오, 거미다.
잘. 아! 떨어졌다!
오, 거미 있어.
떨어져.
검을 타고 올라가서 라멘을 타고 위로 올라가서 주먹밥. 어, 이거 그건데?
뭐?
그거 악마의 열매.
오, 원피스.
어, 원피스가 나오네 여기.
거의 신세계인가 봐.
그러게. 자, 간다.
자, 아름이도 간다.
자, 꼴동의 힘. 아니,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제작자님?
<laughs> 우주 가야지.
우주?
응.
진짜? 아니, 이거 진짜 엄청 높네.
라라라라라.
아, 여기 떨어지면은 나 진짜 나 울어.
야! 아, 아, 아. 모아이 석상 나왔어 이제.
모아이 석상?
야! 어어어. 이거 뭐야 이거 세계관.
어. <laughs>
야, 어디로 어디로 또 어떻게 점프해야 되는 거야 이거. 야! 키보드.
어쩌저쩌저쩌.
돈 돈이다 돈.
휴.
돈 먹고 아이폰.
이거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뭐지? 오빠가 떨어지는 게 보였다.
안 돼!
라라라라라.
아, 저기서 아, 저기서 아!
뭐지?
점프맵 신 백앤아가 우주 끝까지 가보, 가보려고 했으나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아, 다음에 한번 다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다음 시간에 엄청 또 재밌는 컨텐츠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